어우, 어우, 추워. 지금 현재 한 다섯 마리 정도, 다섯 마리 잡아, 잡아 놓은 상태입니다. 브라운송어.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브라운송어 잡으러 한 1시간 전에 왔는데요. 어, 지금 찾고 있습니다. 계속. 있어요, 밑에? 예, 장기중님, 예, 안녕하세요. 지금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아놨고요. 아, 잠깐 집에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보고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지금 소양강 쪽에 와 있습니다. 지금 브라운송어 잡으러요. 예, 지금 와 있는 상태입니다. 저쪽 밑에서는 두 명이 지금 족대질 하고 있고요. 어, 저쪽 위에서는 또 코나송님이 혼자 잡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물고기가 있는지요. 아, 여기가 이 소양강 댐에서 물 방류하는 시간이 있어갖고 그 시간 타임을 맞추는 바, 맞춰야 돼갖고요. 그래서 지금 늦은 시간에 왔습니다. 아, 자살을 왜 합니까? 이렇게 차기 좋은 날에요.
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 도망갔네 벌써. 이거, 아, 뭐 이렇게 빨라 물고기들이. 아, 보일 것 같은데. 오, 물 한 개 봐요. 와, 회오리인데 회오리. 오, 네, 맞습니다. 예, 다 같이 왔습니다. 야, 야, 아까 전에는 눈이 엄청 많이 왔었는데 지금 이제 눈은 안 오고요. 이제 좋습니다. 이제 아주. 아니, 아니요. 그 브라운송어 잡으러 왔습니다. 아, 문어는 어, 여기 치어 있네, 치어. 저 보이시나요? 브라운송어 치어. 아, 치어들은 엄청 많네요, 저.
와, 지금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저기 한 마리. 어우, 저기도 있네. 저, 저. 저것들은 큰 게 있어야 되는데 뭐 있나? 아, 야. 어우, 물 한 개 나오는 거 보니까는 꼭 뭐가 나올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뭐 좀 보여요? 아우, 야, 물 한 개. 뭐 좀 있나요? 에?
깊은데 많아, 깊은데.
많으면 모양 잡아줘.
어, 잡았어요. 한 마리 더. 어, 지금 허리 정도 오고 있습니다. 허리요. 매생이 봐. 아, 어, 어디 있을까? 아, 아, 진이 형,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바로 오는 바람에요. 그래서 전화할까 말까 해서 너무 늦게 오는 바람에요. 다음에 한번 같이 한번 하시죠. 너무 빨라요. 보고 있는 거야? <coughs> 아, 지금 쫓고 있습니다, 지금. 어, 숨차. 아. 예, 맞습니다. 앞에 가평 코나 썽님입니다. 가평 코나 썽님. 물귀신인가? 잡았어요? 아까비. 모르지, 나는 안, 안 보이니까, 여기서. 안 걸려요? 야, 끈기가 진짜 좋다, 좋아. 있어요? 야, 컸어요? 아, 근데 물이 마, 빠지긴 빠졌다는데 물이 많이. 아.
야. 아, 여기는 지금 브라운 송어가 많이 있습니다. 아, 지금 한, 저희가 한 1시간 반 정도에 와서 지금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아 놓은 상태고요. 근데 집에 가기 전에 한 마리 더 잡으려고 했는데, 어휴, 아쉽게도 못 잡, 못 잡았습니다. 어디 갔죠? 한 명?
왜 가져가는 거 아니야?
어?
가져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저쪽에 있었는데, 아, 저기 있네. 다리 밑에.
저쪽 가봐. 저쪽 많아.
아유, 아니야, 아니야. 어, 이제 힘들어.
아, 어디 갔어?
아, 지금 물고기 잡고 있습니다. 예. 저쪽에도 한 명 있고요.
아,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아, 바로 앞에 있었는데 못 봤어.
감사합니다. 아,
한 마리, 한 마리 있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어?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아씨, 걸려 쳤다.
오, 또 잡았는데요. 야, 저기서 잡았습니다. 한 마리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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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후라쳐, 형, 후라쳐.
도와줘, 도와줘, 여기. 어, 와, 여기 많다. 어? 여기도 있어. 어, 이거 도와줘.
오, 되게 많아.
짱돌 던져요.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보이시죠? 큰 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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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바로 저 앞에. 코나짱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형, 뒤에, 뒤에, 뒤에. 형, 앞에, 앞에. 여기, 여기, 여기. 보이지? 안 보여? 아유, 저 간다.
근데 많아, 여기 지금.
보이죠? 거기, 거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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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거기 있잖아, 형. 어, 그거 후려 쳐. <laughs> 아유.
미연아, 일로 와봐. 여기 많네. 다 올라갔을 거야, 근데 또. 우와, 이거 두 마리. 오씨, 위로 간다, 근데. 아. 그냥 해버렸다. 아우.
<laughs> 안 돼요?
아, 비치지 마, 비치지 마, 비치지 마, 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씨.
<laughs>
많아, 지금. 어, 오면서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더 잡으려다가 잡은 것까지 놓쳐버렸어. 어? 응. 벌써 다 내려왔어. 세 마리, 한 네 마리 내려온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배터리가 아니고요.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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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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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족대, 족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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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보이시죠, 물고기. 브라운송어. 저기 브라운송어입니다. 저 보이시죠? 저, 저, 저. 가만히 있어요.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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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족대, 앞뒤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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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 아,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간다, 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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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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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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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도 있다.
굴러가죠. 굴러가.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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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코나상, 그 위로 올라간다, 위로.
이거, 이거, 이거 더 커, 이거 더 커.
한 마리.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기, 야, 이 옆에, 여기 많아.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다! 아!
아, 씨, 다 젖었네.
잡았습니다. 거기 또 있어, 또 있어.
야, 또 있는데?
또 있어, 여기. 두 마리 더 있어, 두 마리.
또 안, 안 킨 거 때문에. 그럼 나는 이제 끝이야.
나 고프로를 안, 안 켰어, 형.
너무 알겠어.
에스디 카드 때문에 안 돼, 지금. 아, 씨. 그 지금 아주 팬티 다 젖었어, 지금.
나, 나도 해, 지금.
아, 지금 여기 많이 있었는데.
되게 많아졌어. 족대 들고 와야 되나?
족대가 최고야.
이거, 이거 안 되겠어.
족대를 바꿔, 빨리요.
뭐? 어, 그래, 그래. 여기 있다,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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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일로 가서 세 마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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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족대, 족대, 족, 족대, 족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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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진짜 간다. 야, 저기 또 있다. 아, 아유, 씨, 걸었었는데. 터졌어, 야.
걸렸어.
안 걸리네.
안 걸려, 안 걸려.
끝내, 끝내.
아, 보이는데?
야, 들어갔는데.
아.
안 걸려요, 형님. 진짜로.
네, 천댕이님, 예, 소프님.
어, 열받네.
아, 걸갱이는 안 돼.
야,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제가 놓고 올게요.
여기서만 계속 들면 돼.
근데 우리가 저 위로 갔다 와야 돼요.
일단 이거 놓고 올게요.
네. 자, 방금 잡은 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어, 이거는 암놈 아니에요? 어, 이거 암놈이네, 이거는.
사이즈 괜찮아.
어, 이거 암놈. 와.
무겁네요, 무거워.
오.
또 두 마리 잡아놨어요.
벌써요? 어우, 야.
아, 세 마리네. 앞에 있는 것 같으네?
자, 이게 바로 소양강 브라운 송어입니다, 이게. 어, 드디어 이제 암놈 잡았네요.
앞면에서 맛있는 거예요?
암놈이 알도 많고요. <coughs> 연어처럼 알이 동글동글해요. 아, 저거는 유해 어종이라 풀어주면 안 됩니다. 저기 있으면 토종 물고기 다 잡아먹어갖고 풀어줄 수가 없습니다, 저거는. 야, 좋다, 이거. 최고 큰 거야, 최고 큰 거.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까지. 야, 이게 바로 소양강 브라운 송어입니다, 이거.
야, 진짜 점점 더 잘 잡히는 것 같아, 시간이.
야, 암놈이에요, 암놈.
형,
암놈, 드디어 암놈.
혼자서 두 마리 잡은
진짜로?
그죠? 암놈이잖아요.
어.
야, 제발. 아, 이거 한 육자 후, 이게 육자 한 육십오?
아, 이거 될 것 같은데요?
육, 육자 넘을 것 같은데요?
한번 될것 같은데?
아,
아, 족대로 하니까 잘 잡히네.
이거 암놈이죠? 두덩어리가. 암놈인가?
야, 고프로 배터리가 다 나갔어. 오, 크다, 이거는.
아우, 이 정도는 돼야죠. 아, 여기 밑에 많네.
조심해.
두 시에?
벌써 새벽 두 시야?
그러니까 잘 잡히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생각이
이, 이 새벽 두 시까지.
이현이 아까 그렇지 하더니 놓쳤네. 아,
아, 아. 동생이 또 엄청 큰 거 잡았어, 지금. 와.
야, 많다, 씨.
이거랑 또 두 마리 더. 더 잡아가지고.
다 크다. 번외로다가. 근데 고, 고프로 배터리도 없어, 이제. 어.
이건 거의, 안, 거기 안 걸리지?
안 걸려.
안 걸리지.
아, 얘는 저는 회를 먹어본 적이 없어갖고요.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야. 그리고 이거는 조금 전에 잡아놓은 거고요.
누나 이거 갈 때 배때기다가 이거 대면은
어.
이렇게.
좀 편해.
어떤 거 이거?
배때기 이거 이거.
둘, 넷, 여섯 마리, 총 일곱 마리 잡았습니다.
아, 그걸 잡고 이거.
아,
하도 안 걷다가 걸으니까.
이거 칼 놓았어?
칼 넣지, 다.
네, 넣었어요.
아, 지금 다 오자가 넘어요. 두 마리만 빼고요. 글쎄요, 저희도 이거 탕으로 먹어본 적은 없어갖고요. 돈가스는 괜찮고요. 이거 돈가스랑, 아, 생선가스하고, 또 뭐 있죠?
생선가스.
조림.
와, 야, 이 힘 좋다.
어떤 거요?
조림.
조림이요?
조림도 나쁘지 않을 거야.
어, 조림. 아, 쓰레기 깔고.
와. 근데 우리 와, 와, 힘 좋은데?
아, 이거 암, 이거 암놈이죠? 이거 지금 잡은 거 암놈 같아. 두두 마리 틀려.
나, 나, 나.
아, 그치. 가만.
아유, 들고 나가는 것도 문제야. 어?
들고 나가는 것도 못해요, 많이 잡아서.
아유, 뭐, 네 명이서 뭐.
<laughs> 저거 또, 족대에다 묶고선 또 나와야지, 저것도. 아.
어떻게 끝이에요? 아니면.
이제, 이제 끝에.
아, 재밌는데?
<laughs> 더 할 거예요?
아니, 아, 안 해도 돼요?
아니, 상관없고요.
잡았으니까.
아, 총 몇 마리야? 일곱 마리인가요? 마리수는?
마리수는 일곱 마리.
둘, 넷, 여섯, 일곱.
어, 일곱 마리네요.
큰 거만 다섯 마리.
네. 자, 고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양강으로 와주세요. 드리겠습니다.
진이 아까 들어왔던 거 아니야?
어, 맞아요, 진이 형. 혼났잖아요.
왜?
연락, 연락 없었다고.
아, 그래?
어.
아, 바쁘, 바쁘니까 요즘.
어. 저기, 브라운 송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소양강으로 오시면은 드리겠습니다. 형, 이렇게 한번 쭉 올려봐요. 와, 몇 킬로 나가요?
와, 못 들어. 와.
한 십오 킬로?
어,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와.
어. 싼다.
응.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그, 그 한 곳에 엄청 몰려있네요.
근데 아까 올라갈 때도 저기 되게 많던데?
아,
저기 한 이삼십 마리 있었어, 진짜.
아, 진짜요?
새까맣게 있는 거야, 저기. 피라미보다 더 많아, 저기. 근데 들어가지 못해, 여기밖에.
아,
진이 형 지금 코나성 지금 신났어요, 아주.
아, 진이 들어가.
인사 좀 전해달래요.
어? 어.
진이 형이 인사 좀 전해달래요.
아, 연락하려다가 요즘에 가게, 가게 바쁘다 그래가지고 연락 안 했는데.
담배 다 젖은 것 같은데.
기다렸대고, 기다렸다는데요.
아.
우리,
<laughs> 또 조만간 올 거야, 진이야.
아,
그때 연락할게.
어떻게 되시, 끝?
끝.
한 번 더 할까요?
네?
한 번 더. 아직 뭐 배터리 많은데 뭘. <laughs>
아니, 구 퍼센트 배터리가 안 돼.
아, 그리고 이거, 아, 그리고 이거 등에 메고 있는 거는 배터리가 아니고, 아, 배터리긴 배터리인데 이게 랜턴이에요.
주머니에 있어요, 구 퍼센트 배터리.
이렇게 보시면 이게 손, 손 봐봐봐요.
아, 나도 후레쉬 다 했나 보다.
손에 이게 랜턴입니다.
다 돌렸어요?
절대 오해 없으시길요.
야, 옷 다 젖은 거 봐.
나가 이제 끝. 한 번 더 해?
아, 나는, 아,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번 더, 더 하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저도 고관절이 아파요, 이제.
<laughs>
하도 걸어가지고.
어, 나 이게 가랑지가 여기 빵꾸 났나 봐요. 가랑지 또 물, 물에 들어와 봐.
꺼, 이제 라이브.
어?
라이브 끄라고.
알았어요.
몇 명 남아?
지금 백 명 넘어. <laughs>
왜 다들 안 주무시지? <laughs>
네, 지금 소양강에 왔습니다. 네, 한, 여기 온 지 한 두 시간 정도 됐고요. 이제 저희도 이제 마무리 짓고, 이제 집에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빠빠. 안녕히 주무세요.
재밌는데?
어, 재밌는데 고관절 너무 아파, 지금.
<laughs>
안 걷다 걸으니까. 아.
아우, 지금 뭐 코에서 장난 아닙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운동 좀 해야겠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이만큼 잡았어. 내 이만큼. 내, 내, 또 꺼줘봐.
어.
아, 저는 못 잡았는데, 동생들이 다.